귀여워. 너무 귀여워. 보니야. 보니 난리 났네. 왜야. 아유. 보니야, 보니야, 보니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 잠깐만요. 아이고. 아, 너무 귀엽잖아. 잠깐 진정해보자. 잠깐 진정해보자. 사진으로 찍겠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보니야, 이거 소개 좀 해봐봐. 보니야, 보니야, 보니야. 냥냥냥. 아, 귀여워, 귀여워.
세원이 뭐해?
세영아 뭐해?
지쳤나요?
왜 나를 이상하게 쳐다봐. 혹시 머털도사의 머털씨 아니세요? 지금 약간 더벅머리 눈 이렇게 감아가지고 거의 뭐 머털도사신데. 헤이. <laughs> 머털, 머털. 거기서 뿌려주더라고 이거를 온 거기다가.
아, 그래? 쓴다고 해야지. 내가 그래서 샐러드 할 때 쓸 거야 이랬거든.
맛있다.
맛있네요.
맛있다.
진짜 올리브네요. 제가 오늘을 위해서 식탁도 또 샀다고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다이소 가서. <laughs>
너무 다이소 같지 않아요. 너무 좋네요.
다이소 갔어.
이게 뭐지? 아, 뜨! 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하는 걸로. 보니야, 보니야, 보니야. 냥. 이거를 요렇게 할까요? 이야, 이건 뭐야?
밥.
아, 솥밥.
있으니까요.
대단하네요. 안녕.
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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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혓바닥 내리면서.
혀가 짧아지셨다. 저 이모 혀가 짧아지셨다.
핸드폰도 그렇고 추적이 되지 않습니다.
얼음이 필요해?
고흥유자.
고흥유자 얼음 넣어야 돼?
약간.
약간 살짝 얼음 넣어서 먹으면
음.
짤이래.
근데 저거 할 줄 알았지.
뚜루루루루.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야! 야, 전복이잖아?
근데 맛을 보장할 수 없어.
와, 맛있겠다.
나 솥밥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야, 이거 미리.
얼굴이 좀 지금 살짝 망가졌네요.
제가 이 콩 유자를 먹고 싶었거든요. 아이고, 잘 아닙니다.
드려드려요?
짠. 짠.
따로 양념장은 없으니까 반찬이 있어서 따로 안 했는데 다른 반찬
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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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잼잼.
<laughs>
아, 가져왔어요. 얘랑 합쳐질 거 아니야.
아니, 여기 이게 내가 얼음으로 잘 씻었어.
아니, 이거 귀여워.
알렉시? <laughs>
너무 귀엽다.
먼저. 오, 색깔 완전 숙성인데 빈티지네요.
저 지금 이게 슬 이제 허리랑 다리가 아플 것 같은 느낌이야.
문 열어, 언니.
또 열어야겠다. 자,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본인 내려가고 싶어요?
얘를 걷어가도 될 것 같지 않아?
네.
잠깐만.
이거?
응. 어차피 포크가 다 왔어.
너무 많.
어?
큰 손.
제가 좀.
분명히 이거 뭐야, 레드랑 하나 시켰는데. <laughs> 하나를 시켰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분명히 있잖아요. 저도 김보남 씨를 충분히 이해하는데 사실 굉장히 고민.
해요. 응? 이제 잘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거. 아, 여기 있다! 치웠어요.
네, 자, 네, 네.
어떻게 놀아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자.
어떻게 놀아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까 텐션 미쳤을 때 찍었어야지.
얘를 데필까? 소금빵을?
안 데펴도 되지 않아?
그래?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갈까요? 언니 한번 먹어볼래? 물을 넣어야 되나 안 넣어야 되나?
좋은데?
그래.
우리 보니가 내 스킨 로션만 바를 시간이 되면 옆에 와 있지? 핥으라고.
갈게요.
<laughs> 갑자기 그 길목에서 지금 로션 바르시네요? 거의 뭐 이 집에서 사육당하다가 가고 있 <laughs> 먹다가 지쳐가지고.
사육이라뇨.
<laughs> 잘 먹겠습니다.
뭔가 아까 화장실 갔다 와서부터 아, 이제 좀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서.
자, 이렇게 아낌없이 주는 곳에서 빵까지 두 개를 받아서 포장해 갑니다. 얘기 안녕. 잘 자, 잘 자, 안녕.